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지난 2020년 4.15 총선 이후 3년 반 넘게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선거 부정 의혹 진상규명을 위해 애써온 각계의 많은 분들 가운데 인천 연수을 선거 무효소송 원고인 민경욱 전 의원과 연수을, 파주을 등의 소송 변호인이었던 도태우 변호사는 내년 4월 총선에 출마할 가능성이 큰 인사들입니다. 물론 앞으로 여러 정치 상황에 따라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 등 다른 인사들도 추가로 내년 총선에 나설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내년 총선 출마가 확실시되는 인사는 민경욱, 도태우 두 사람이 대표적입니다. 많은 애국 시민들도 4.15 총선 등 의혹의 진상을 규명하고 한국의 선거 정의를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라도 4.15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국투본 상임대표인 민경욱 전 의원이나 자유변호사협회 회장인 도태우 변호사, 그리고 부방대 총괄대표를 맡고 있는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 등 정치에 관심 있는 올곧은 자유우파 인사들의 국회 진출이 반드시 필요하다면서 이들을 적극적으로 성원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내년 총선이 이제 반년도 채 남지 않은 시점에서 먼저 민경욱 전 의원과 도태우 변호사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인천광역시당 상임고문이자 전 인천 연수구을 국회의원이었던 민경욱 전 의원은 10월 28일 오후 자신의 지역구인 인천 연수을 관내에 있는 연수구 송도동 드림시티에서 송도 미래발전연구소 개소식을 갖고 사실상 2024년 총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송도 미래발전연구소는 민경욱 전 의원이 내년 총선을 준비하는 실질적인 선거 사무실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그를 지지하는 300여 명의 인천 연수구 시민이 참석했습니다. 또 부방대 총괄대표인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와 맹주성 한양대 명예교수, 허병기 인하대 명예교수, ROTC 애국동지회 김재수 전 회장과 김병태 현 회장, 박주현 변호사 등 그동안 민 전 의원과 함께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운동을 벌여왔던 각계 인사들, 그리고 시민단체 인사들, 또 일반 많은 애국 시민들이 같이 자리를 했습니다.
민경욱 송도 미래발전연구소장은 송도는 박근혜 정부 청와대 대변인을 지낸 후 제가 인천 연수구 국회의원으로 첫 의정활동을 시작한 곳으로 송도발 GTX B 노선 확정 등 송도 주민의 염원을 실현했던 곳이라면서 오늘 개소한 공간은 모든 송도 주민이 자유롭게 왕래하며 소통하는 송도 지역의 미래발전 기틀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축사에 나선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는 그동안 부정선거와 싸우며 정의를 지켜왔던 민경욱 소장이 다음 총선에 반드시 승리해 보수 가치를 실현해야 한다면서 참석한 모든 분이 민경욱의 홍보대사가 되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민경욱 소장은 최근 자신의 SNS를 통해 이미 노선이 확정됐지만 아직도 송도발 GTX B 노선 착공은 요원하다면서 노선의 빠른 착공을 차기 총선의 첫 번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이날 개소식에 참석한 한 송도 주민은 송도는 명색이 국제도시지만 교통 등의 여러 주거환경으로 볼 때 그 이름이 유명무실하다면서 국제감각과 정책 능력이 검증된 분이 지역의 대표 정치인이 되어야 한다는 바람으로 개소식에 참석했다고 말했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의 이날 개소식 인사말을 들으면서 왜 선거정의나 부정선거 의혹 진상규명 이야기가 아니고 송도 이야기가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국회의원 선거는 우선은 해당 지역의 문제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역 민심을 파고들어서 지역민들의 지지를 얻어서 당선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나서 국회에 진출해서 국회에서 국회의원으로서 다른 여러 국가적 문제 혹은 선거정의 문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다룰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민경욱 전 의원이 송도의 현안 문제를 이야기한다고 해서 좀 뭔가 이상하지 않느냐 이렇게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인천에서 민경욱 전 의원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면 대구에서는 도태우 변호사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내년 총선에서 대구 중남구에 출마하는 방안을 사실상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10월 28일 대구 남구 앞산에 있는 낙동강 승전기념관에서 열린 청소년과 함께하는 나라사랑 보훈 문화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협성 경복중학교 등 초, 중, 고 대학의 많은 학생들과 대구에 있는 2군 사령부 54단 보훈단체가 모두 함께한 뜻깊은 보훈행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도태우 변호사는 보훈 문제, 특히 6.25 전쟁과 관련해서 그 당시에 참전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적극적인 보훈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한국의 국회의원들 중에 그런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있는 국회의원은 여야 가릴 것 없이 드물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도태우 변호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보훈 문제, 또 6.25 참전 용사에 대한 적극적인 애우 문제, 이런 부분들을 강조해 왔습니다. 만약 도태우 변호사가 내년 총선에서 당선돼서 국회에 진출한다면 선거정의 실현과 함께 국가 정체성을 바로 세우는 운동에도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가끔 말씀드리지만 민경욱 전 의원이나 도태우 변호사 이런 분들이 국회의원이 되면 한 명이 단순한 한 명이 아니라 현재 국회의원들 10명 이상의 몫을 해낼 수 있다고 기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적극적인 활동도 하고 똑바로 국가의식과 사회인식이 박힌 자유파 인사들이 국회의원이 돼서 활발하게 의정활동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발전에도 대단히 중요한 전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정치인과 정치를 혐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여의도에 있는 저 상당수 쓰레기 같은 국회의원들이 국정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 나라가 점점 이상하게 되는 겁니다. 정치에 관심 있는 올곧은 인사들이 정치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또 국회 진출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우리가 성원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여러 형태로 성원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이와 함께 최근 시간이 날 때마다 대구의 재래시장 관계자들을 만난다든지 혹은 대구의 한때 아주 유망했던 산업인 섬유산업을 포함한 대구 지역 내 경제 관계자들을 만나서 현안을 청취하고 또 그들을 변호사 차원에서 도울 수 있는 방안이 있으면 돕겠다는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유변호사협회를 창립해서 이재명 구속영장 기각 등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는 성명을 발빠르게 발표했고, 또 이재명 영장을 기각한 판사를 고발하는 등 활발하게 정의를 세우는 운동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는 대구 지역의 법조인 22명이 서명한 성명, 즉 한국의 투개표 제도 개선 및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 퇴진을 요구하는 성명에 대구 지역에서 윤용진 변호사 등과 함께 도태우 변호사도 참여해서 정의를 위한 목소리를 끊임없이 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한국의 정치인들에 대해서 대단히 깊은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탄핵정변 이후 지금까지 몇 년입니까? 탄핵정변이 2016년부터 본격화됐으니까 한 7년 정도 되나요? 그동안 보여온 행태들, 더불어민주당은 말할 필요도 없고 저런 인간들이 정치를 하고 있다는 게 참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단히 수치스럽고 불행한 일입니다. 국민의힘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민의힘 현역 의원들 중에 솔직히 지난 7년간의 행적을 보면 찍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는 국회의원 혹은 원외 정치인들이 어디 한두 명입니까? 그런 속에서도 민경욱 전 의원이나 도태우 변호사 같은 아주 올곧은 자유우파의 애국 인사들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성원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성원을 해서 이런 인사들이 한 명이라도 더 내년 총선에서 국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사회적으로도 힘을 모아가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내용은 미국 정치 이야기입니다. 웬 뜬금없이 미국 정치냐 싶은 생각도 드시겠지만 들어보시면 이게 단순히 미국만의 문제는 아니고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있는 내용과도 관계가 있는 내용이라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신임 하원 의장의 하원 다수당인 공화당 소속 사선 의원인 마이크 존슨 의원이 최근 선출됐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권력 서열 3위인 하원의장 공백 사태로 인한 미하원 마비 사태가 22일 만에 마침내 해소됐습니다. 존슨 신임 미 하원의장은 미 공화당에서도 대표적인 친트럼프 성향 정치인입니다. 특히 지난 2020년 한국의 4.15 총선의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미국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어 우리와도 무관하지만은 않습니다. 트럼프의 지지를 받은 존슨은 하원의장 선출 투표에서 하원 재석의원 429명 가운데 공화당 소속 의원 220명 전원의 지지를 얻어서 과반 득표에 성공함으로써 하원의장에 당선됐습니다. 민주당 의원은 모두 209명인데 이들은 모두 자당, 즉 민주당 원내대표인 하킴 제프리스에게 투표했지만 공화당의 의석수가 많아서 존슨이 하원의장에 당선됐습니다. 존슨 신임 미 하원의장은 변호사 출신입니다. 2015년에서 2017년 루이지애나주 하원의원을 거쳐서 2017년부터 연방하원의원으로 재임 중인 사선 의원입니다. 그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임 중 일부 이슬람 국가 출신자들의 이민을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을 때 지지를 표명하는 등 이른바 강경보수 성향으로 당내에서 대표적인 친트럼프 의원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나는 이기는 후보 마이크 존슨과 함께 가길 강력하게 제안한다는 글을 올리며 존슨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 데 이어서 존슨이 하원의장에 선출된 직후에는 그는 위대한 의장이 될 것이라고 축하글을 남겼습니다. 이에 앞서 공화당의 일부 강경파는 지난 3일 미 연방정부 셧다운을 막기 위해 임시 예산안을 처리한 공화당 소속 매카시 전 하원의장에 반발해서 하원의장 해임 결의안을 제출했고 민주당의 가세에 힘입어서 이를 관철한 바가 있습니다. 이어 공화당은 후임 하원의장 선출에 나서서 첫 번째 하원의장 후보로 스티브 스컬리스 원내대표를 선출했지만 당내 반대 세력의 저항에 후보직을 내려놓았습니다. 두 번째 후보로 선출된 짐 조던 법사위원장은 세 차례 본회의 표결에도 역시 반대표를 넘어서지 못해서 결국 후보에서 물러났습니다. 또 세 번째 후보였던 톰 에머 원내 수석 부대표도 친트럼프 성향 당내 강경파 의원 20여 명의 반대를 극복하지 못해 본회의에서 선출 투표를 시도조차 하지 못한 채 후보 선출 4시간 만에 사퇴하자 공화당 의원들이 다시 투표해서 존슨 의원이 후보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하원의장이 물러나고 사실은 트럼프와 그리 가깝지 않은 의원이 계속 후보가 됐는데 트럼프와 가까운 강경파 성향 의원들이 계속 비토를 하면서 하원의장이 되지 못한 겁니다. 결국 이처럼 계속 트럼프와 거리를 둔 의원이 하원의장이 되지 못하자 어쩔 수 없이 공화당 내에서 마지막으로 트럼프에 가까운 존슨이 후보가 된 것이고 전체적으로 하원의장 선거에서도 당선된 것입니다. 이번 하원의장 선출과 관련해 반트럼프 성향의 워싱턴 포스트는 잘 알려지지 않은 존슨 의원이 하원의장으로 선출됐다면서 그는 2020년 대선 결과 인준에 반대했고 낙태와 우크라이나 원조에도 반대표를 던진 인물이며 성소수자 규제를 지지한다고 보도했습니다. 존슨 신임 하원의장은 취임 연설을 통해 의회에 대한 미국인의 신뢰가 위태로운 상황이라면서 우리는 이 무너진 신뢰를 재건해야 하는 도전을 앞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우리는 현재 위태로운 시간에 서 있으며 위험에 빠진 세계는 강력한 미국을 필요로 한다면서 우리는 자유의 횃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중동에서 우리의 위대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면서 내가 잠시 후 상정할 첫 번째 법안은 이스라엘 지원을 위한 것이라면서 이스라엘 지원 법안을 첫 안건으로 못 박았습니다.
한편 존슨의 미 하원의장 선출과 관련해서 김미영 전환기 정의연구원 원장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국의 4.15 총선 부정이 심히 우려된다는 미스터 마이크 존슨이 미국 하원의장이 된 사실에 대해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 의견 한번 내시죠. 무슨 썩어빠진 5.18 운동권 정치 들이밀며 혁신 운운이시죠. 범죄의 자유가 당신의 통합인가요? 라고 코멘트하면서 국민의힘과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일침을 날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